아, 지금 음, 여기 육묘장 하우스인데, 어, 처음에는 이것만 있었어요. 밑에 이것만 있었는데 이게 지금 햇빛 차단이 한 오십 퍼센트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거. 그리고 이거는 새로 했어요. 구십팔 퍼센트 차단이에요. 이거 위에다가 이렇게 씌워버렸단 말이에요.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육묘장이 이것만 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위에 이걸 쳐가지고 햇빛을 완벽하게 차단해버리는 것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어떤 것이 맞는지. 아는 사람은 좀 가르쳐 주시오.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요걸 치는 게 맞는지. 왜 그러냐면 처음에 이것만 있었을 때는 느낌상에 햇빛이 너무 강하게 들어온 것 같아. 갖고 그 육모 모짜리 상자에 영향을 많이 미친 것 같더라고. 근데 이것을 해놓고 보니까 너무 어두워 버려. 너무 어두워 버린다고. 이게 저렇게 우-, 우그로 덮었단 말이야. 너무 어두워 버려. 하우스. 이거 하우스인데 지금 이, 이쪽 위로 이렇게 덮었단 말이야. 위로. 밑으로는 아까 그, 어, 그거고 오십 퍼센트 차단이고 우그로는 거의 구십팔 퍼센트 차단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지금 굉장히 어두워진 상태예요. 하우스 내부가. 이 정도면 되겠어요? 햇빛이 또 너무 안 들어와 버려도 뭐가 안 커브감이 뭐가 안 커브감이 이제 그게 걱정이 돼, 돼가지고 지금 이 정도 큰 상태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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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쬐깐했을 때는 뭐, 뭐, 물을 많이 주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은 많이 안 주고 있어요. 이틀에 한 번씩이나 주고 있어요. 호수, 호수 같다고.
이게 지금 쳐놔도 괜찮겠어요, 이거? 이 정도로? 여기서부터 쭉 쳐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덮었는데, 저 부분까지. 덮은 게 맞는 건지 어찐 건지, 그걸 몰라가지고. 이렇게, 저쪽 부분까지, 저 위 부분까지 다 이렇게 다 덮었단 말이에요. 요, 이렇게. 저 위 부분까지. 이게 맞는지 어찐지 모르겠어요. 지금 햇빛이 이렇게 여기 들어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차단해 주는 게 맞는지, 아니면 얇은 걸로 하는 게 맞는지, 그건 모르겠다. 이게, 이게 덮으면 안 될 것 같으면 이거 얼른, 음, 걷어게 해버려야죠. 걷어버려야죠. 그래서 여기 이 뭐에 지장이 있어버리면 안 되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 햇빛을 차단해 주는 게 맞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어떻게 생각하면 햇빛이 들어오는 게 맞을 것 같기도 하고, 헷갈리단 말이요. 어, 어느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지금 상황이. 아. 나라시, <laughs> 요 정도 그럼 나라시 좀 더 커야 되죠. 나라시, 너네 나라시 하려면. 한 시, 한 십 일 정도는 걸리니까. 뭐가 나가려면 한 십 일 정도는 커야 될 것 같아요. 실패하고 다시 한 거예요. 이게. 실패하고 이거 전부 다시 한 거라고요. 전부 다. 이거 좀, 아, 밑에는 좀 어리버리한데, 밑에는. 위에 것들이 좀 많이 컸고요. 밑에 거는 좀 어리버리하네. 밑에 것들은. 확실히 위에가 온도가 높단 말이에요. 높은 것들이 조금 자, 어, 잘났어요. 높은 거예요. 위에 있는 게. 밑에 있는 게 조금 어리버리하고. 이건 이제 모자리, 베린 거. 베린 것 중에서 조금 괜찮은 걸 냉가놨는데, 그래도 짜, 짜잔하잖아요. 그래 너무 짜잔하죠, 뭐, 뭐가. 예. 이건 이제 다시 한 거고.
관건은 이제 이거예요. 아까 그 차단막. 차단막 친 거. 잘 친 건지 친 건지. 이걸, 이걸, 이걸 쳐버렸는데, 이거, 이거. 안에는 파랑, 녹색이고, 바, 바깥에는 검은색이고, 이거, 이거. 치고 남은 거 자른 거. 그게 모르겠어요. 자, 요거 우, 우구로, 요것을 이렇게 덮었단 말이야. 요건 한 오십 퍼센트 차단되고, 요거는 이제 구십팔 퍼센트. 이렇게 덮은 게 맞는 건지, 어쩐 건지. 그건 이제 몰라가지고. 이렇게. 아, 그리고 지금, 이런 거, 이런 거 보면은요, 하늘에 전부 chemtrail, chemtrail. 싹 chemtrail이라고, 이런 게. 촬영 여기까지만 할게요.